천하의 명 문장인 장자의 어록에 대한 제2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편인 제1편에서는 장자의 소요육과 제물론의 의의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이번 제2편에서는 장자의 어록을 하나하나 꼭 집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자의 어록 1. 물이 갠 곳이 깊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만한 힘이 없다. 한 잔의 물을 마루에 팬 곳에 엎지르면 풀잎은 떠서 배가 되지만 거기에 잔을 놓으면 마룻바닥에 닿는다. 물은 얕은데 배가 크기 때문이다. 해설. 이것은 정도가 지나치면 아니 된다는 것이다. 자기 능력이 밥그릇 정도에 그치면서 더 큰 세수대야를 요구하는 꼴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람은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쓰일 때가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도 사람은 더 큰 야망을 위해서 저 불나방처럼 자신을 태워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경우가 많다는 뜻을 경계하는 말이 아닌가. 처음부터 되지 않을 것이 뻔하므로 잘 알아서 처신하면 복이 자기 스스로 그 사람에게 올 것이요. 그렇지 않고 욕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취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칠수록 복은 자기에게서 멀어져 가고 한은 눈을 부릅뜨고 달려들 것이다. 이처럼 자신의 능력과 현재 처한 상황을 잘 판단해서 매사에 임하게 되면 아무런 탈이 없을 것이 아닌가. 한마디로 다리를 뻗을 곳에 뻗어야 하고 하지 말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런데 인간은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다. 만족하지 못함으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을 우리는 부러워하고 그의 정신을 이어받기 위해 몸부림을 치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거의 드물다. 한마디로 자기의 처세에 맞게 행동을 한다면 어딘들 가지 못할 곳이 없을 것이며 하지 못할 것이 있겠는가. 물이 얕으면 그에 맞는 배를 띄우면 될 것이다. 그렇지 못하고 늘 그 이상을 바라는 것이 문제다.
만족하지 못해서다. 그리고 모든 사물에는 서로 맞는 이치가 있다. 그 사물의 쓰임에 맞는 이치가 있다는 뜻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하는 탓에 이를 저버리고 사물의 그 이치보다는 자기의 의도에 맞추려고 한다. 오늘날 자기 능력은 생각하지 않고 분에 넘치는 직위에 오르는 사람들을 들어본다. 여기에는 필연코 청탁이나 뇌물이 따르기 마련이다. 이것은 얕은 물에 큰 배를 띄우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 배가 항해를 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하다. 우리는 줄줄이 묶여서 교도소로 가는 많은 사람을 본다. 슬픈 삶의 한 단면이다. 이것이 바로 예정된 것이다. 하루살이는 하루살이 나름의 삶이 있고 매미는 매미의 인생이 있는 것이니 비록 하루살이가 밤과 새벽을 모른다고 하나 이미 애벌레 적에 그것을 거쳤고 매미가 봄과 가을을 모른다고 하나 그의 인생에는 이미 가을, 봄을 인식하고 있는 것이니 이것을 어디 모른다고 할 것인가. 다만 그렇게 인식하는 것은 인간의 생각일 뿐이다. 제 나름의 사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것은 오직 인간의 척도에서 맞춘 것이니 저 하루살이나 매미가 밤과 새벽과 봄과 가을을 모를 턱이 없다. 다만 의사가 통하지 않으니 그런 것으로 지레짐작하는 것뿐이다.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다가 가랑이가 찢어져서 죽고 만다. 짧은 지식으로 세상이 이루쿵저루쿵 비하하지 말지어다. 또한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는 속담도 있다. 시사하는 바가 크다. 여기서 우리는 장자의 사상이 우주와 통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장자의 어록 2. 하루살이는 밤과 새벽을 모르고 매미는 봄과 가을을 모른다. 해설. 하루살이는 낮에 잠깐 살다가 사라지는 지극히 짧은 운명을 타고났지만 매미는 여름 한때를 울기 위해서 6, 7년이라는 긴 세월을 땅속에서 산다.
하지만 봄과 가을 한때를 모르니 하루살이와 무엇이 다르겠는가? 그 시간이 짧고 긴 것으로 생각한다면 이는 자기가 처한 현실을 넘어 서지 못하고 현재 자기가 처한 것이 전부인 양 치부해버리는 것을 말한다. 우물 안의 깨구리가 세상을 어찌 알고 인간도 이와 같다. 저 넓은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고 제 현재 처한 곳이 최고인 양 깔쭉되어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가 처한 환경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이 아닌가. 한 번도 보지 않는 저 우주를 어찌 알 것인가. 우주는 넓고 심대하며 오무하다. 이 넓고 강대무변한 우주에 삶을 사는 우리로서는 뛰어보았자 벼락이요 부처 손바닥을 벗어나지 못한 원숭이가 재주 부린 꼴이 아닌가. 그러므로 인간은 늘 겸손해야 하고 고개를 숙일 줄도 알아야 한다. 쥐꼬리만 한 재능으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처럼 인간은 제가 처한 것에만 관심이 있을 뿐이고 세상 넓은 줄 모른다. 하긴 하루살이나 매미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비록 하루 동안 살지만 이 땅에 영원히 살아갈 것이고 매미 또한 그렇다. 하지만 하루살이나 매미가 그렇게 짧은 생애를 살기 때문에 밤과 아침 알 수 없다는 것이며 매미 또한 한여름만 살기 때문에 봄과 가을을 알 턱이 없다. 이처럼 우리의 의식은 한정되어 있다. 이런 인간이 이 우주의 모든 것을 다 아는 양 비아냥거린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저 촐랑거리는 죽정이를 보라. 대처지 일을 알던가. 자기가 잘나서 한끗한 바람을 혼자서 다 맞는 것으로만 착각한다. 착각은 자유인지라. 그렇다고 치더라도 나락이 손가락질 해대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한다. 그러기에 그 결과는 뻔한 것이 아니든가. 하긴 죽정이 나름대로 할 말은 있으리라. 내가 비록 인간 세상에서는 쓸모가 없을지는 몰라도 인간 세상에서도 불우한 삶이 있듯이 내 자손도 잉태할 수 없는 슬픈 슬픈 운명을 탓하지 않을 수가 없다. 라면 그것이 제 탓이 아니라고 변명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 처지를 망각한 그것이 문제다. 인간도 이처럼 자신의 처지를 저 죽정이처럼 망각하는 데서 불행은 비롯되는 것이다. 어떻든 제 처지를 분간할 수 있다면 그만이리라. 비록 하루살이가 인간의 계산으로는 하루밖에 설령 살지 못하더라도 하루살이 사이에서는 요절한 하루살이도 있을 것이요, 장수한 하루살이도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장수 하루살이를 축복받는 것으로 부러워하기도 할 것이다. 매미 또한 마찬가지다. 이럴진대 어찌 짧게 산다고 할 것인가. 다만 짧은 지식을 달할 뿐이다. 아무리 천수를 다하여 장수를 누린다고 해서 자랑할 것이 못 되느니 그것은 오직 인간의 생각에 국한되는 것일 뿐이다. 저 장수의 표본인 소나무가 어디 장수했다고 자랑하던가. 다만 인간들이 의례짐작한 것 뿐이다. 제 아무리 오래 사는 것이라고 해서 제 나름의 사는 방법과 수명이 있다. 그 중에 요절하는 것도 있을 것이요, 제 수명대로 사는 것도 있을 것이다. 이를 두고 우리는 천년을 산다고 한다. 천년을 살았다고 해서 많이 산 것이 아니요, 500년을 살고 요절했다고 해서 운동이 할 필요성은 하등 없다. 다만 그 삶의 고저장단이 있을 뿐이다. 요절했더라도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었다면 그만이다. 천년을 저 프로메테우스처럼 간을 뜯기면 고통 속에 산 삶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는다. 이처럼 오래만 산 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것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다. 그리고 언제나 자신을 낮추는 겸손을 배워두어야 한다. 긴 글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곧 출시될 제3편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